Eco 모드 같은 경우에는 rev matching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라고 뜨고요. 이 rev matching에 쓰는 기름까지 아끼겠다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사실 제가 뭐 연비 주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고속도로를 막 육십 킬로미터, 칠십 킬로미터 다닌다는 그런 건 아니고 도로 흐름에 방해되지 않는 선 안에서 이렇게 좀 댕기겠다는 그런 겁니다. 자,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연비운전 너무 힘들어. 뭐 완전히 천천히 다닌 건 아니고 적당히 도로 흐름에 맞춰 가지고 다닌 결과인데, 자, 십사 점 일이 나왔는데 하, 빨리 내려가고 싶네요. 자, 갑시다 갑시다. 집에 갑시다. 올 때는 연비운전을 해서 왔고, 갈 때는 조금 더 좀 편하게 가겠습니다. custom 모드 써가면서 올라올 때보다 좀 편하게 연비 신경을 최대한 안 써. 우와, 역시 이 가속 카메라 따위 신경 안 쓰는 롤스로이스. 따봉. 어휴, 피곤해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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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 시간 행망. 자, 이제 부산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내려올 때 제가 뭐 custom 모드나 N모드 좀 활용해 가면서 조금 뭐 연비에 신경 안 쓰고 좀 편하게 달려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백십오 킬로미터를 탔더니 연비가 십일 점 오가 나오네요. 이제 세단도 연비 운전하면은 한 십사 킬로미터, 조금 밟으면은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그거보다 좀 더 기름을 더 먹긴 한데 더 잘 나가니까 뭐 그거는 당연한 거고. 하여튼 제가 이 차를 오늘 고속도로도 운전해보고 이렇게 해본 바로는 내가 운전을 좀 잘해 보이는 이런 느낌의 잡기가 있는 친구라서 마음에 듭니다. 출발할 때 시동만 안 꺼져보면은 진짜 완벽한데, 아, 참 쉽지가 않네.